못하네. 아, 이게 특실인데. 이번엔도 창가 쪽도 아니야.
MRI 검사가 가능한 손빠른 내과의원으로 가시고 아가시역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그 집을 내가 두 차례 그 유튜브에 올렸단 말이야.
콩밭에?
어, 그랬더니 이제 거기 분들이 부산에 맛집이냐고.
네. 네. 맛집이지.
맛집이지. 다음에 가시면 꼭 드셔보라고. 이번 영상에서는 그걸 올려야겠다.
잘 됐네.
우리 여기 7번 출구로 나오네.
네.
바람이 세. 내가 회요? 그냥 애슐리 먹었는데요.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고. 부산 가서 무슨 애슐리 먹니, 애슐리를. 왜 내가 먹고 싶은 거 먹는데? 그런데 내가 부산 가면 꼭 들리는 집이 있다. 콩밭에. 뭐야?
깔리기
뭐야 또? 아이, 한두 번 오는 것도 아닌데.
잠깐만 확인해 보면 돼.
어디 피아노 연주하나 봐. 그래, 콩밭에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아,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있구나. 콩밭에 어서 오세요. 음식이. 얘가 메인인데 순두부, 콩비지, 된장찌개, 김치찌개, 뭐 수제 돈가스 이렇게 메인 하나 주문하면 얘네들을 다 먹을 수 있어요. 이보다 훨씬 많은데 일단 이것만. 치킨에 와, 잡채도 맛있고 이거 우리 엄마가 해주던 맛이야. 잡채 맛이. 그리고 치킨도 와, 진짜 맛있어. 특히 이 집의 시그니처 가자미. 와, 이건 좀 산더미처럼 쌓여있어. 산더미처럼. 이게 13,000원의 행복. 서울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. 싱싱해. 야채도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요. 외국인들도 많고. 저 금발 여자 이뻐. 파란 눈. 밥이나 먹자.
어? 잔치국수, 꼬마김밥, 냄비 우동. 잘 먹겠습니다. 아, 근데 여기 아줌마가 불친절해.
진짜. 진짜.
예.